괜찮은데 디게 웬 긴말이지? 난 친구가 없는데? <laughs> 챌린저. 챌린저요. <laughs> 예! 맘 편하게 그냥 놀아야지. <laughs> 신기해하고 있으면 챌린저 만났다고. <laughs> 챌린저 신기하지. 자, 공개합니다! 우리 정글. 짜잔! 반만 근접. 이긴 한데 반만 근접이라 저 친구가. 사실상 반만 근접. 탑미포라고요? 원딜 미포 아니야? 탑베인 원딜 미포 아니야? 뭐 정글 이즈야? Oh yeah! 그래서 안 가요. 어? 미드 일라오이야? 돌았네? 심지어 저거 도벽으로 맞네. 도벽이네 심지어 또. 서포 같아요? 쟤들도 참 희망 없다. 가자 가자 가자.
퍼스트 블러드.
그냥 포기하네. <laughs> 이 코그모 정글의 좋은 점, 딜갱이 개편함. 더블유 켜고 패면 돼. 개편하죠? 그리고 코그모 정글 피관리할 거면 레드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이렇게. 나 잘 안 하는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딱 냄새가 top에다가 이즈가 갱갈 냄새가 조금 나는데. 뭐요? 아이씨, 저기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정화 빠졌네? 네. 오. 미니언만 잡으면 어차피 이길 듯? 어? 맞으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건 애매하다. 아, 비전 알려나? 아이고 망했다. 아이씨. 잘하는데 이즈? 이거 두 개만. 이즈가 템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자, 템 나올 때까지 조용히 겸손하게 정글 돕시다 이제. 이즈가 생각보다 너무 세.
어? 내가 먹어도 되나? 설마? <laughs> 어, 먹으란 소리죠. 이런 거 먹어야 돼. 위에 싸움 나네 또. 아, 미친 척하고 부시에 숨어있는 놈들이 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당기기가 힘들구만. <laughs> 역시 그랩은 어려워. 와. 어? 아우. 예! 예! 퇴! 이 정도 내가 맞춘다고. 하지만은 잘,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난 그냥 이렇게 죽여요. <laughs> 컨트롤 안 해도 돼요. 어, 저 슬로우 걸겠는데? 저 또 룰루인 줄 알고 까불죠? 그러다 죽는 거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다 죽는 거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서폿이네? 이러다 죽는 거야. Wow, good. 막을까? 음. 뭐야, 갑자기 유리한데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헤이. 오. 때릴 만한 사람 없나 어디? 안녕하세요? 아이고 몰랐다. 어? 아, 집에 갔다 오고 싶다. <laughs> 집 가고 싶다.
적을
죽을 수가 없다 룰루 때문에. 이건데 이게 왜 이래 가냐면 얘가 단일 딜이 너무 세가지고 정복자 흡혈바를 너무 잘 받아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갖고 어, 왜 안 죽지 왜 안 죽지 이러면서 버팀.
제압되었습니다.
마방 방어 딱 섞어가면 여기서 셋. 예. 있나? 오, 사, 삼, 이, 일, 땡 가자. 안녕하세요. <laughs> 어쩔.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예! 자, 도막 사라무. 어, 백, 어, 이즈. 아무리 세도 이즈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과연 그는 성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편이 많은지 관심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볼까요? 까부시는 분들 사냥하러 갑시다. 어? 야, 보였구나. 와, 세다. 야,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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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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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너무 행복하다. 음, 분수하고 싶은데. 위에 한 웨이브. 한 웨이브 먹읍시다, 우리. 오! 돼지까지 먹었어. 끝났다. 바론. 두배론, 두배론, 두배론. 가자. 신발. 에이! 자, 신발만 이제 바꾸면 할 거 다 했다. 야, 신발 못 바꿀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타이밍이? 갔다 오겠습니다. 내 탱댐 끝났다. 여기서 그 다음 뭐 가냐? 이 다음에 탱템 안 갑니다. 이 다음에 가야 하는 것은 이것. 저거 가야 돼. 어, 왜 안 죽지? 이러면서 못해야 돼. 이 대오 고. 아, 이 대오는 내가 그게 없는데. 애들 많이 때리는 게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 탱. 안녕하세요.
학살 중
아니? 저 친구가 먹었네. 습습습습습. 뭐야, 세 명 죽였어? 언제 죽였어? 너무 빨리 죽인 거 아니요, 자네들. 야, 사거리로 때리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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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laughs> 오케이.
잘 가라. 오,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뭐야, 다 죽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왜 죽지? 들어오시면 죽어요. 죽는다고요. <laughs> 들어오면 죽어요. 이거 존나 세요. 요설프게 탱 되는 게 아니라 탱 존나 쌤. 예. 오, 그걸 뺐다 이거지. 자네는 이제 죽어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서렌이야! <laughs> 일라오이 존나 불쌍 다 원딜. 아, 어떻게 사람이 살다가 이런 조합을 만나냐 쟤는. 오늘 이걸 막판으로 할까? 딱 좋은데? <laughs> 고통받지 않는 게임을 딱 즐기고, 음, 미포가 졸라 잘했고, 음, 베인은 잘했고.